안녕하세요. 아만의 김대영입니다. 삼성의 하반기 플래그십의 양대 라인은 갤럭시 폴드 투와 갤럭시 노트 이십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노트 이십는 역대 판매량으로 본다면 갤럭시 폴드 투를 상회하는 판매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 모델입니다. 그렇기에 삼성은 갤럭시 노트 이십의 성공에 신경을 쓰고 있으며 출시 일정이 다가올수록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갤럭시 노트 이십에 대한 믿을만한 소식통이 전하는 디테일한 이야기가 있어서 그 부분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출처. 출처는 이십 년 이상 디스플레이 업계의 씨이오를 역임했으며 디에스씨씨, Display Supply Chain Consultant의 씨이오인 로스 영의 트윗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로스 영은 얼마 전 갤럭시 폴드 투의 사양 또한 디테일하게 언급하며 세간의 주목을 받은 사람입니다. 로스 영은 이번 갤럭시 노트 이십에 관하여 디스플레이와 라인업에 초점을 두어 이야기했으며 그 내용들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갤럭시 노트 이십. 먼저 갤럭시 노트 이십의 디스플레이의 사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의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육 점 사이 인치로 갤럭시 노트 텐의 육 점 삼 인치보다 영 점 일이 인치 커진 디스플레이를 갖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해상도는 이천삼백사십오, 천팔십사를 가지며 일 인치당 화소수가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단위인 피피아이, pixel per inch의 수치는 사백사 피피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화면비는 십구 점 오 대 구로 갤럭시 노트 텐의 십구 대 구의 비율에 비해 세로비가 영 점 오 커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로 갤럭시 에스 이십에서 볼 수 있었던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의 backplane 테크놀로지로 엘티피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엘티피오는 이전 갤럭시 폴드 투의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모르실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엘티피오는 Low Temperature Polycrystalline Oxide의 약자로 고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면서 소비 전력을 줄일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 공정이 복잡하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워치의 디스플레이에 사용되고 있는 기술로 차세대 디스플레이의 중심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기술입니다. 저전력의 장점으로 인해 새로운 갤럭시 노트 이십에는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이 무리 없이 적용될 예정이며 애플의 가변 주사율이 아닌 Always On에 적합할 것이다 라고 로스 영은 이야기했습니다. 디스플레이, 갤럭시 노트 이십 플러스.
갤럭시 노트 이십 플러스의 디스플레이의 사양에 대해 로스 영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플러스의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육 점 팔칠 인치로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의 육 점 팔 인치보다 영 점 영칠 인치 커진 디스플레이 크기를 갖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해상도는 삼공구육, 일사사사의 해상도를 가지며 피피아이 수치는 사백구십칠로 노트 이십보다 더 나은 픽셀 수를 가질 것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화면비는 십구 점 삼 대 구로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의 십구 대 구의 화면비에 비해 세로비가 영 점 삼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로 갤럭시 노트 이십와 마찬가지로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의 backplane technology로 엘티피오를 이야기했으며 갤럭시 노트 이십와 마찬가지로 낮은 전력으로 인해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어쩌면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에 대한 소식이 가장 충격적인 소식으로 들렸습니다. 로스 영은 본인의 트윗에서 No Galaxy Note Ultra Model 이라고 이야기하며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최상위에 있어야 할 울트라가 나오지 않다니. 이로써 갤럭시 s20 울트라가 가진 육 점 구 인치의 화면이 지금까지 나온 갤럭시 중 가장 큰 모델이 되게 됐네요. 하지만 로스 영은 But the Galaxy Fold two will be your Ultra. 갤럭시 폴드 투가 울트라가 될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Extra one thing. 추가로 올라온 사항들입니다. 로스 영은 추가 트윗을 통해 갤럭시 노트 이십는 엘티피오가 아닌 엘티피에스가 들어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엘티피에스는 Low Temperature Polycrystalline Silicon의 약자로 기존의 제품들의 backplane technology로 사용하던 기술입니다. 그로 인해 갤럭시 노트 이십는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가질 확률이 크며 백이십 헤르츠가 불가능하진 않지만 그렇게 될 경우 전력 소모가 상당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마무리. 오늘은 삼성의 하반기 대표 주자 중 하나인 갤럭시 노트 이십와 갤럭시 노트 이십 플러스의 디스플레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 향상된 기술인 엘티피오로 인해 더욱 뛰어나질 디스플레이와 저전력의 장점을 이용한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새로운 갤럭시 노트 이십의 믿을만한 소식이 참 반갑네요. 다만 울트라의 부재로 칠 인치 이상을 기대하신 분들에게 조금은 섭섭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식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만의 김대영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